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깨닫기를 원하는데요. 자, 오늘 본문에 나, 본문을 보면 아, 유대인의 율법 중에 남자 아기를 낳으면 팔 일 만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갑니다. 예, 성전으로 가서 어, 할례를 행하는 법이 있습니다. 이게 낳은 지 팔 일 만에. 에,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어, 그래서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는 항상 그 이스라엘 전역에서 이제 아기를 이제 낳는 사람들이 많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그 아기 팔 일째 되어지는 아기들을 데리고 부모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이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전역뿐만이 아니라 그 유대인 중에 또 디아스포라라고 해서 저 외국에 가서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럼 그런 사람들도 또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아기 할례의 법을 이제 행하기 위해서 또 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루에도 그 이런 이 할례의 법을 어, 치르려고 이제 성, 예루살렘 성전으로 오는 아기가 한두 명이 아니겠죠. 예, 수십에서 수백 명의 아기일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그 성전에서, 성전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 한 사람이 누구냐면 메시아를 기다리는, 예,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이 바로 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나요. 그것도 아기 예수를 예, 만나게 되어지는 그 부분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스라엘 전역에서 아기를 데리고 오는 부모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예, 또 디아스포라, 예, 세계 각지에서 흩어져 있던 그 유대인들이 또 아기를 데리고 와요. 그러면 하루에 수십 명, 수백 명의 아기가 와서 할례예를 예, 취하는 그런 결례식을 하는 어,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 많은 아기들 중에 아기 예수인, 어, 예수가 메시아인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네. 뭐 이마에다가 내가 메시아요 라고 써져 있었을까요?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예, 불가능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어떻게 그는 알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이십오 절에 있는 것이죠. 이십오 절 끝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 그렇죠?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십육 절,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지시를 받았어요. 자, 이십칠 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성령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성령이 항상 그 믿음의 사람 위에 계셔요. 그리고 그 성령께서 뭘 했어요? 지시를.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지시를 주세요. 그리고 감동케 하셔서 성전으로 이끌어 가세요. 예, 어? 오늘따라 성전에 가고 싶네? 어, 이런 마음이 생긴다든지, 또 어떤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서 성전으로 갈 수밖에 없게 만든다든지, 이렇게 이끌어 간단 말이죠. 근데 마침 그때 한 아기가 눈에 띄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많은 아기 중에 눈에 띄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것 누가 하는 거라고요? 성령께서. 예, 성령께서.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일이 바로 이런 거라고요. 어디로 끌고 가세요? 어디로 끌고 가요? 성전 안에 누구한테로? 예수님께로. 여러분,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그거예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시고 영적인 눈과 영적인 귀를 열어서 누굴 만나게 하냐면 바로 우리의 구원의 주님 예수님께로 인도하게끔, 예, 인도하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성령의 역할이에요. 예, 성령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그 주님을 온전히 쫓아갈 수 있도록, 따라갈 수 있도록, 순종해 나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분도 바로 성령인 거죠. 그래서 이 성령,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사는 법이 뭐예요? 바로 성령을 따라가는 삶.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완전히 구별되어진 거죠. 구별되다, 이 말은 다른 말로 거룩한 삶이에요.
예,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삶은 바로 여기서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요? 예, 자기 경험으로 살아가요. 예, 자기 생각으로 살아가요. 자기 지식으로 살아가요. 예, 자기 능력으로 살아가요. 자기 힘으로 살아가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사는 법은 무엇입니까? 성령을 쫓아가는 거예요. 예, 자기 생각보다 성령을 쫓아가고, 자기 능력보다 성령을 의지하고, 자기 힘보다 성령의 힘을 의지해 나가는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닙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 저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내가 이거 하고 싶어도 한번 걸르는 거예요. 성령께서 뭘 원하시는가? 어디로 가라 하시는가? 어떻게 하라 하시는가? 어떤 말을 하라 하시는가에 대한 그 한 번 더 걸러, 걸러서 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으로 나아가는 게, 나아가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이 사는 법이란 말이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 어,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성령에 충만한 자, 성령의 이끄심을 받는 자들은 특이하게 살아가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뭔가 달라요. 특이하게 살아가요. 자, 여러분, 그래요. 어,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얘기를 안 했는데도 알아요. 그래서 연락이 올 때가 있어요. 아니, 요즘 무슨 일 있어? 라고 내가 얘기를 하지도 않았는데도 연락이 와서 먼저 안부를 묻고 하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정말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이. 예, 요즘 저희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말씀을 드리질 않았어요. 연락을 드리지 않았어요. 근데 예, 연락이 먼저 오고 막 그런 분들이 계세요. 성령께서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예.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 어제도 그 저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아, 기도하니까 걱정이 안 된다고, 평안하다고, 마음이 평안하다고, 예. 하나님께서 어, 함께하여 주시는 것 같다고 이렇게 예, 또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어요. 항상 성령이 그 위에 있어서 그 성령의 생각을 전달해 주는 그런 분이신 거죠. 또 어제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예, 예, 뭐 아무 옛날에 암 환자였는데 환자였는데 정말 어, 도저히 의사가 안 된다고, 예, 안 된다고 했는데 어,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나니까 원장이 와가지고 다 나았네요 라고 말씀을 해줬대요. 아니 뭘 다 나, 다 낫지도 않았는데. 근데 그리고 나서 기도원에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하혈을 쫙 했는데 그냥 다 암, 아, 암세포까지 다 빠져나갔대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재발하지 않았대요. 이런 거. 그 원장님이 뭐예요? 성령의 지시에 따라 안 거죠. 다 나았다라고 하는 것을 안 거죠. 자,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성령의 지시에 따라 성령의 인도, 인도하심 따라, 예, 도저히 현실적으로는, 현실적으로는 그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미 성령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그 사람에게 알려주고 깨닫게 해주고 믿게 해주고 평안케 해줘서 그렇게, 예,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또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항상 우리 곁에 누가 계시냐면 바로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삶을 우리는 성령으로 인하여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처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살 때에 빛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증인된 삶을 살아, 어, 살아갈 줄 믿어요. 예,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에요. 예, 성령이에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예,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고 성령께 순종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을 볼 수가 없어요. 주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이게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주님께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보면 어, 시므온도 성령의 이끄심으로, 성령이 깨닫게 해주심으로 인해서 그 아기 예수를 발견할 뿐만 아니라 그 아기 예수가 어떤 분이심을 삼십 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예, 구원하여 주실 분. 또 삼십사 절 축복하고 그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 되어지실 것에 대한 그 미래까지도, 예, 보게 되어지고 알게 되어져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어지냐면 성령의 충만한 자는, 어, 충만한 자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자, 예, 여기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죠. 성령이 충만한 자는 진실된 예배, 진실된 찬송과 진실된 경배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진실된 예배를, 영과 진리의 예배를 예, 드리는 자가 되어져. 이십구 절 시작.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평안, 평안히 놓아 주시. 그동안 언제 만나나 언제 만나나 걱정되어졌었는데 이제는 평안, 주님을 만나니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자는 항상 평안해요. 폭풍 같은 그런 걱정의 염려 속에 있을지라도 그 마음이 평안하단 말이죠. 예, 평안하단 말이죠. 그리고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어요. 어디에 묶이지 않아요. 어디 걱정에 묶이지 아니하고 염려에 묶이지 아니하고 두려움에 묶이지 않아요. 항상 평안해요. 어떨 때? 성령이 충만할 때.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사는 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탄절을 앞둔 우리가 정말 예수님 만나서 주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 안에서 회복되어져야 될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입니다. 자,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성령의 충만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내 생각을 내려놓고 성령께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언제라도 쫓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자세가 되어진 게 바로 성령의 충만한 자의 모습입니다. 예, 내 눈에 보여지는 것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 나는 쫓아가겠노라고 복종과, 예, 복종과 순종을, 어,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로 어, 결단하는 사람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누릴 수 있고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 굴복하는 기도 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내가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뜻하시면 그 어느 곳이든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예, 뒤따라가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있을 때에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끌고 가실 줄 믿습니다.